네, 안녕하십니까. 바로 보는 실전 컨텐츠 쥬노폴로의 취업 강의. 예, 오늘은 다른 회사 면접 본 곳 있나? 의 질문의 내재 의도 및 정답 답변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들 제 강의는 1.25랑 1.5배속으로 들어주시고요. 여러분들은 또 이 강의를 보고 나서부터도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질문 저도 한번 받아봤던 것 같은데요. 이제 제가 22번의 면접 이상을 보면서 그때 당시에 이런 질문을 꽤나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생각하면 면접관의 이제 자리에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생각하면 돼요. 자, 여러분들 이 질문을 했을 때 여러분이 면접관이라면, 자, 이 회사만 지원했습니다. 경쟁사 어디 어디에는 지원하지 않고 이 회사가 50% 지원했습니다. 라는 질문에 과연 여러분들은 로열티를 느낄 것인가? 아니면 그냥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것인지. 예, 당연히 여러분들 지금 취업난 시대고 취업이 힘들어서 이제 이 쥬노폴로가 이제 취업 강의를 하고 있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취업난인 시대에 당연히 이 면접관들도 알고 있다. 이 지원자가 최소한 20개, 30개 이상의 서류는 썼을 거고 그 안에서 지금 우리 회사에 지원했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그리고 면접도 어느 정도 이 지원자가 뽑고 싶어서 이런 질문을 했을 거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정도 스펙에 이 정도 역량을 갖고 있는 친구라고 한다면 다른 쪽에서도 이 정도 역량을 가진 좋은 역량을 보고 뽑고 싶어 했겠지? 라는 생각으로 이런 질문을 확 날렸는데 그 면접자가 이 회사만 지원했습니다. 이 회사만 무조건 가고 싶다. 다른 회사는 지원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순간 무조건 감점입니다. 별표 치세요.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이제 그 순간 안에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이 눈앞에 이익만 보고, 네, 거짓말을 하는 사람인지를 보는 거다. 자, 왜냐하면 이제 회사 생활 하다 보면은 이제 공적인 일을 하게 되는데 자신이 이득이 되는 자신 순간적으로 그 상황을 모면하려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일을 할 때, 아, 이거 제가 안 했는데요. 이거 제가 담당한 거 아닌데요. 제 실수 아닌데요. 이거 저분이 실수한 건데요. 이런 식의 대응을 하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이 있다. 자, 이런 거짓말은 여기 안에서도 한 번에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다라는 겁니다. 제가 너무 이제 확대 해석할 수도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면접에 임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여러분들이 똑같은 겁니다. 자, 소개팅을 하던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이 사람한테 상대방이 말 한마디에 뭐죠? 천냥빚을 간다고 하죠. 그러니까 신뢰가 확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 면접장 안에서도 이 질문에서 순간 여러분들이 이런 식의 상황에 내몰리게 된다. 자, 한번 자, 먼저 일단 내재 의도부터 한번 볼까요? 일반적으로 애사심이나 로열티 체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어느 정도는 맞지만 그래도 그 이면에는 이 지원자 뽑고 싶은데 로열티도 한번 체크를 해보면서 거짓말을 하는 지원자인지 아닌지 체크하는 함정이 내포되어 있다. 왜냐하면 지원자들은 이 질문을 듣는 순간 엄청나게 당황한다. 누구든 100이면 100 당황을 할 것이다. 자, 그리고 특히 금융공기업이라든지 엄청난 뭐 삼성, 현대, 기아 같은 최고의 회사일수록 어디까지 이야기해야 되나라고 누구든지 최종이든 1차 면접이든 고민을 하게 된다. 그 순간 안에 내가 진짜로 이 회사 가고 싶으면 와, 진짜 이거 어디까지 얘기해야 되지? 내가 준비 답변은 이렇게 두세 개 정도 그래도 오픈하는 거 5개, 10군데 정도는 오픈한다라고 생각하고 면접 질문 답변 준비해왔지만 또 막상 그 회사, 그 상황이 돼보면 옆에 면접자들이 어떻게 답변하고 뭐 어떻게 저는 여기만 지원했습니다 라는 얘기도 듣거나 아니면 어떤 상황적으로 아, 내 몇 개 정도만 얘기하는 게 좋지 순간 머리가 확 돌아가는 겁니다. 자, 그런 상황일지라도 여러분들은 자, 그래서 그런 상황을 뭐라고 표현한다? 좋은 회사에서 최대한 속이려고 하는 사람의 본성이 나타난다. 이것을 쥬노폴로는 오버페이스라고 한다. 별표 치세요. 자, 따라하고 입력하세요. 오버페이스라고 한다. 여러분들, 내 자신의 솔직하게 나를 보여줘야 되는데 이 순간 안에 나의 어떤 가고 싶은 마음, 이 회사가 아니면 안 된다는 마음, 정말 좋은 회사거든요. 그런 회사 갔을 때 여러분들 오버페이스 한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봤을 때 적정하게 나랑 맞는 내가 그냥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기업에서는 여러분들 여기서 솔직하게 얘기합니다. 근데 막상 진짜 엄청 가고 싶은 건 막 금융공기업에 막 뭐 금감원 최종 면접 갔을 때 아니면 한국은행 최종 면접 갔을 때 여러분들은 그 순간에 오버페이스라는 걸 한다. 자, 별표 치세요. 자, 한국 거래소라든지 뭐 진짜 엄청난 금융공기업 아니면은 진짜로 뭐 그 공기업에서 최상급의 기업들에 갔을 때 여러분들은 오버페이스라고 라는 걸 하게 된다. 그래서 결론은 절대로 티나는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거다. 그리고 티가 조금이라도 나도 그 사람들은 눈 감아준다. 아, 그럼 이 정도까지 좀 줄여서 얘기했구나. 좀 센스, 그나마 좀 센스가 있다 라고 판단하는 거지. 내가 뭐 조금 거짓말했다고 저 사람도 이제 한 50, 100군데 전 지원해놓고 뻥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자, 적당히 적당히 얘기를 해라. 그래서 여기서는 적당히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실패 사례는 이 얘기 하는 순간은 무조건 100% 떨어집니다. 자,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취업난이고 이 지원자가 정말 우리 회사만 지원했을 거라고 절대 믿지 않습니다. 100이면 100 믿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거는 무조건 실패에 떨어지는 답변이고요. 자, 그래서 정답 답변은 누가 봐도 동종업계 최상위 기업 3개 정도를 포함해서 적당하게 솔직하게 얘기하는 정답이다. 자, 면접 본 곳 있냐라고 지원하거나 서류 지원이겠죠. 면접 본 곳 있냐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한 곳만 있으면 한 곳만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뭐 추가 질문 했는데 뭐 보지도 않았는데 뭐 내가 한 곳만 얘기했다고 내가 너무 가치가 떨어져 보이나 라고 하고 두세 곳 뻥쳤는데 뭐 한두 곳이 없어요. 그 본데가 없고 막 말을 버벅여. 그리고 뭔가 불안정해 보여. 그럴 거라면 차라리 한 곳만 면접, 한 곳만, 이 곳만 면접 중이라고 진행 중이라고 해라 하고요. 그리고 두세 곳 정도가 적당할 것이다. 내가 막 다섯 곳, 10곳 보고 있고 뭐 스펙이 좋아서 다섯 곳 이상 보고 있어도 그냥 현재는 그냥 두세 곳 정도만 보고 있다라고 솔직하게 얘기하는데, 이게 누가 봐도 동종업계 최상위 기업, 이 회사랑 거의 동급이라든지 아니면 약간은 더 약간은 뭐 더 좋다라고 하면 좀 좋은 기업은 웬만하면 서류가 떨어졌다고 하세요. 그냥 왜냐면 그래도 이 사람을 뽑을 때 좀 불안할 수가 있거든요. 뭐, 아, 이 사람 진짜 더 좋은 데 가면은 우리는 뭐 다른 사람들 기회 못 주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또 역으로 생각하면 다른 데서도 데려가고 싶다고 생각하면 우리도 데려가고 싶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거는 뒤에서 내가 그냥 로열티를 충실하게 답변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섯 곳을 최대한 이 두세 곳 정도로 그냥 동종업계 최상위 기업 세 개 정도로 그 자기가 생각하는 면접에 합격한 곳에서 최상위 기업 한 두세 곳 정도만 아, 이렇게 진행 중이다. 아, 뭐 솔직하게 너무 막 부풀려서 얘기할 필요 없고요. 한 두세 곳 정도, 많으면 두세 곳이라는 거고 10곳이든 20곳이든 뭐 다섯 곳이든 다 줄여서 두세 곳 정도로 그냥 표현하라는 겁니다. 누가 봐도 지원했을 최상위 기업에 뭐 삼성이나 현대, 뭐 금융공기업 등이 가장 적당한 사례일 것이다. 아니면 일반적인 다른 기업도 동종업계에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면 됩니다. 그냥 이 정도 기업에 붙었다. 근데 그 안에서는 최상위 기업 이런 데도 있다. 이런 데 진행 중이다. 라고 정도만 얘기하면 되겠다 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래도 동종업계 타 회사 대비 이 회사만 가지고 있는 장점을 콕콕 집어서 언급을 해줘라. 이렇게 지원하고 이렇게 진행 중이지만 그래도 이 회사가 이 회사의 이런 장점을 보고 이런 부분에서 직무적 성장 기회를 보았기 때문에 이 회사에서 일하고 싶다라고 진솔하게만 짧게 얘기하면 될 것이다. 이 회사 그리고 왜 뭐 면접 본 곳 있냐라고 지금 했을 때 여러분들은 그냥 동종업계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두세 곳 정도 보고 있고 솔직하게 얘기를 해라. 그리고 근데 그 와중에도 이 회사만 가지고 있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그냥 중요한 거는 로열티를 보여주기 위해선 이런 식의 얘기를 해야 된다. 정말 이 회사만이 가지고 있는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콕콕 집어줘서 근거로 설득을 한다면 이 답변은 두세 곳 정도여도 다섯 곳이라고 얘기해도 이 답변 하나만으로도 아, 이 지원자는 우리 회사에 대한 제대로 공부를 했고 제대로 이해하고 있고 일할 준비가 되어 있구나 라고 하는 게 핵심인 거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 강의를 이제 좀 오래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은 지금 이런 질문 하나 하나에서도 그냥 결국에는 이 회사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는가, 이 회사에서 이 직무, 이 회사에서 이 산업에서 이 회사가 차지하고 있는 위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는지가 사실은 더 중요한 거고, 여기서 뭐 두 곳, 세 곳, 뭐 다섯 곳까지 돼도 크게 개의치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 경험상 저도 이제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합격했던 사례를 기억으로 말씀드리면 진짜 솔직하게 얘기했습니다. 어느 정도, 근데 제가 서류를 122개 썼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당연히 저 서류 122개 중에 여기 한 군데 서류 붙어서 여기 면접 온 겁니다. 그중 뭐 서류 122개 중에 22개 붙었고 22개 면접 본 것 중에 여기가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얘기 안 한단 말이에요. 어쨌든 제가 그 단계에서는 뭐 100개, 80개였었어도 이렇게 얘기 안 한단 말이에요. 자, 줄이라는 거야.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건 적당히 솔직하게 얘기해라. 아, 그냥 뭐 서류 지원 개수는 몇 개냐라고 했을 때는 만약에 뭐 50개, 100개라고 그 해도 하더라. 실제는 그렇게 하더라도 그냥 10개에서 한 20개 정도 썼다. 뭐 20개 이내 정도 썼다. 적당하게 얘기를 하고 그 중에서 뭐 면접 지금 두세 개 진행 중인데 지금 너네 회사 이렇게 온 거다. 라는 정도로 적당하게 얘기하라는 겁니다. 나 뭐냐 진짜로 막 적당히 솔직하라 그래서 122개 써 100개 썼는데 50개 썼다고 한다든지 아니면 50개 썼는데 뭐 30개 20 25개 썼다라고 한다든지 하지 말고 그냥 적당한 수준 한 20개에서 뭐 10개 이상 썼다. 아, 10개에서 이상에서 20개 정도 사이 썼다. 그 중에서 지금 면접 한 두세 곳 진행 중이다. 라고 적당히 얘기하라는 거지. 나 면접 막 100개, 뭐 100개 써가지고 뭐 면접 한 3, 40개 진행 중인데 3, 40개 중에서 지금 여기 회사 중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얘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 제 포인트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만 적당하게 얘기를 해주면 그리고 제 사례 얘기해 봤을 때 저도 적당하게 그쪽 이제 IT 계열사가 있는 이제 금융회사로 봤을 때 그쪽 계열사에도 지원했었어요. 그때 이미 이 사람들이 그걸 알고 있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었고, 그래서 솔직하게 아, 그 회사도 정말 지원했다. 근데 아쉽게 그 회사는 떨어졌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아, 뭔가 솔직하게 얘기했구나라고 소통했다라는 느낌을 받았는지 면접이 그때 이후로 잘 풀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순간 안에 그 질문 하나만으로도 그냥 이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 지원자인지 아닌지 체크했다라고 봅니다. 믿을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 자, 그런 순간이 여러분들도 올 텐데요. 그래서 완전 뻥을 치면 안 된다. 자, 이런 실패 사례는 절대 하지 말라는 의도로 이 강의를 제작한 거고요. 그리고 결론은 적당히 자기가 쓴 거에서도 반의 반 정도, 아까 말했던 2, 30 정도에 하고 면접은 두세 곳 정도로 진행 중이고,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이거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해 가서 제대로 말을 해서 이 회사에 대해서 정말 이 직무로 일을 하고 싶다라고 진솔하게 어필하는 게 최고의 정답이라고 할 수 있겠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런 질문 한다는 의도는 이런 게 내재돼 있는 겁니다. 이 지원자 뽑고 싶은데라는 게 내재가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체크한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은 이 질문에 대한 답변도 충실히 준비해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 카페 주치사 많이 들어와 주시고 네이버 유튜브 쥬노폴로 쳐줘서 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채팅창 팔로우 문의 많이 해주시고요. 이 필수 강의는 꼭 보세요. 자, 구독은 목표교 일사입니다. 감사합니다.